비주얼과 공간성, 거기에 가성비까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저 옆에 있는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 빠르게 한번 안내해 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량 우선 레니게이드의 고질병인 고압 펌프 쪽, 이어서 타이밍 벨트 쪽 모두 다 경정비 해놨습니다. 즉 정리하게 되면 차량 출고하고 난 후에 경정비 필요 없이 그대로 타셔도 무방하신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말씀드린 와중 측면부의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화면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다시피 더욱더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 생각을 해요. 레니게이드 차량은 역시나 귀여운 비주얼, 최고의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인기 좋은 화이트 바디 색상이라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만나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레니게이드 전용 휠조차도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잡아갈 수 있을 뿐더러 소형 SUV지만 널찍한 내부에 대한 공간성 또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뿐더러 적재함 또한 널찍하고 쾌적하죠. 기본 옵션 또한 출중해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엄청난 개방감은 물론이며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서는 후방 카메라와 각종 편의상 기능 옵션들 또한 대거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하이패스 단말기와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비용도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1,000만 원 초반대 이 정도 스펙과 비주얼, 메리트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잘하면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지프 레니게이드 2.0 디젤 AWD limited 등급 차량입니다. 18년 12월에 출고된 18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13만 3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이기도 하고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보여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으면서 1일 신조 차량입니다. 내차 피해 사차가에 전혀 없는 사고와 이력에 있어서도 너무나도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레니게이드 차량이기도 하죠. 가격이 정말 좋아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1120만 원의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소형 SUV나 레니게이드 차량을 보고 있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하네요. 레니게이드 차량은 역시나 비주얼 1tier 소형 SUV 중 한 대이기도 하기 때문에 비주얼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더욱더 좋은 비주얼은 당연지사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널찍한 그릴, 지프 엠블럼이 들어가는 본넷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 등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상품화 상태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무랄 것 없죠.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측면부도 천천히 안내해드리고 싶은데요. 레니게이드 전용 알로이도 휠기스 하나 없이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또한 너무 양호하죠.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사이드미러부터 시작을 해서 도어 쪽 유리창과 선텐 상태 등 전체적으로 측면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도 낱낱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 흔히 말하는 생활기스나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한 상품화 작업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도 있겠죠. 전면부도 매력적인 비주얼이지만 후면부 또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게 해당 차량이기도 하잖아요. 이 헤드램프가 킥이라 생각을 합니다. 매력적인 헤드램프를 포함한 지프 엠블럼, 각종 레터링, 후미등, 전체적인 유리창과 선텐, 그리고 후면부 깔끔하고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성도 가져갈 수 있어요. 소형 SUV지만 이 정도의 크기의 공간성이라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죠. 적재함 또한 SUV 차량인 만큼 가져갈 수 있죠. 쾌적하고 널찍한 적재함도 천천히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도어 쪽부터 시작해서 핸들까지 전체적인 내부에 대한 품질 상태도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너무 양호한 모습 가져갈 수 있겠죠. 연식과 키로수 제법 있지만 이 정도 내부 상태 충분히 양호해요. 말씀드린 와중 계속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차량 시트 상태는 사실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의 흔적은 보이긴 하겠지만 눈에 띄는 흔적이나 그런 부분 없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핸들 쪽을 보여드리게 되면 각 핸들 리모컨 버튼에서도 깔끔함을 느낄 수 있겠죠. 지프 엠블럼이 들어가는 멋스러운 전체적인 핸들 상태 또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레네게이드 전용 계기판 또한 매력적으로 다가오죠. C클래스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도 가져갈 수 있기도 하고요. 루프 쪽을 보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1열과 2열 모두 다 엄청난 개방감을 선사해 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앞 유리 쪽을 보게 되면 하이패스 단말기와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어요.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센터 fascia 쪽 왔습니다. 깔끔한 송풍구 상태는 물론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서는 각종 편의상 기능들 옵션은 물론이며 기어를 후진으로 바꾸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도 영상을 통해 담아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중단 센터 fascia 쪽에는 공조지 컨트롤러와 각종 버튼들 너무 양호하고 좋은 모습을 가져갈 수 있겠죠. 각 드라이브 모드 select 다이얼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기어봉도 비주얼답게 굉장히 귀여운 비주얼로 준비가 되어 있을 뿐더러 auto stop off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이나 하단 쪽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과 컵홀더에 대한 상품화 상태 또한 양호한 모습을 갖고 있는 차량이죠. 여기까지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이었어요. 매력적인 차량인 것은 분명합니다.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이었습니다. 상위 등급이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뿐더러 가격 또한 매력적으로 준비를 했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질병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고압 펌프 쪽과 타이밍 벨트 모두 다 경정비를 해놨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2연식의 이 정도 키로수의 지프 레니게이드 경정비가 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하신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끝으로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